위하여 활발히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신 포천시의회 임종훈 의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포천시의회 연제창 부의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경기도의회 윤충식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포천시의회 서과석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포천시의회 조진숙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문정 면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 창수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손문연 선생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유재신 오씨아이 창수 연수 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김광열 포천 농협조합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박종우 영중농협조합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김덕관 창수면 기관단체협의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현영식 창수면 이장협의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대한노인회 창수분회 강수경 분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 부녀회 새마을분녀회 함금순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 사격장 대책위원회 이학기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 의용소방대 김병원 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 창수면 생활안전협의회 이성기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수면 자일방범대 이호신 대장님 참석하였습니다.